빌헬름 교회에 왔습니다. 빌헬름 교회는 폭격으로 인해서 보시다시피 저 상부가 훼손됐으나 전쟁의 아픈 기억, 참회하는 느낌으로 복원하지 않고 그 옆에 새로운 교회를 만들었던 것이 바로 유명한 빌헬름 교회입니다. 자, 한번 이제 걸어가 보도록 하고요. 빌헬름 교회 옆에는 저 옆에 보시다시피 비키니 베를린이라는 유명한 쇼핑몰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한번 신호등을 보시죠. 신호등에 있는 아저씨, 걷는 그림의 아저씨, 이것도 베를린의 상징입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아마 새로 지은 건물일 것 같고요. 저 위에 첨탑으로 되어 있는 저 성당이 빌헬름 교회의 성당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인데 그렇게 사람들은 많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오늘 베를린에서는 마라톤이 열렸었는데요. 자, 비키니 쇼핑몰이 지금 여기 보이는 데서 저 끝까지입니다. 아주 길어요. 자, 이제 빌헬름 교회의 성당의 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우, 그렇죠. 근데 재밌는 거는 저 뒤에 있는 게 보이십니까? 벤츠의 본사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벤츠는 이 무너진 빌헬름 교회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? 자, 그리고 이 옆이 바로 새로 지은 교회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빌헬름 교회의 안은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 아름다운 교회네요. 저 금탑 시계, 금 모양의 시계. 아, 그 다음에 자, 아름다운 문양으로 꾸며져 있는, 이 문만 봐도 이 빌헬름 교회에 얼마만큼 위풍당당했었나 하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아우, 한번 이를 보겠습니다. 어우, 고개 넘어갑니다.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와, 천장에, 와, 천장에 양이, 이야, 아니, 이렇게 천장을 아름답게 꾸며놓았다니, 와, 여기에 천장화들을 보십시오. 와, 이 아름다운 자, 이거는 아마 신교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빌헬름 교회는 재건하지 않고 옆에 새로운 교회를 만드는 걸로, 그리고 이 허물어진 교회는 전쟁의 참상을 기억하는 역사의 현장으로 남겼습니다. 자, 여기에 보는 게 아마 신교회인 것 같은데요. 현대적인 정서에 맞게끔 간결하게 아주 지어져 있습니다. 아마 여기는 그 역사적인 공간들이고요. 정말 전쟁으로 이렇게밖에 남지 않았네요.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 수 있습니다. 자, 전쟁으로 폐허가 된 모습입니다. 아, 여기에 중앙에 우뚝 서 있는 이 폐허된 모습, 내부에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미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. 아, 이 부서진 교회에서도 미사를 이렇게 했군요. 아, 이 모습은 아마 부서지기 전에 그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아, 중앙에 예수님 석상이 아주 위대하게 위대했던 교회가 전쟁으로 인해서 참혹하게 무너졌고, 지금은 그 일부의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부서진 현재의 모습이고요. 이거는 아마 과거에 부서지기 전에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서 계시는 예수님이 아까 사진에서 봤던 그 예수님인 것 같습니다. 참, 그때 몇 가지 이 예수님의 고난받던 모습, 다시 한번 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빌헬름 교회. <laughs> 예. 자, 새로 짓고 있는 것과 이 비교가 되죠.